이 이야기는 한 마리의 강아지가 한 청년의 인생을 구한 이야기입니다. 누군가는 인생을 바꿀 기회를 돈에서 찾고 누군가는 사람에게서 찾지만 이 남자에게 두 번째 인생을 열어준 건 피투성이로 쓰러져 있던 진돗개 한 마리였습니다. 소년원 출신의 방황하던 청년이 어떻게 전국 보호견을 돌보는 반려견 훈련사가 되었는지 그 감동적인 인연의 시작을 지금부터 들려드릴게요. 저는 군에서 제대 후 반려견 훈련사로 일하고 있는 서른둘 강민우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 생애 가장 소중했던 인연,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은 진돗개 해바라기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어린 시절부터 사고뭉치였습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들과 싸움을 자주 했고 중학교 때는 불량 서클에 들어가 더 큰 사고를 치기 시작했죠. 그런 제가 완전히 바닥을 친 것은 고등학교 이 학년 때였습니다. 친구들과 술을 마시고 괜히 지나가는 행인에게 시비를 걸었다가 큰 싸움으로 번졌고 결국 상대방이 크게 다쳐 병원에 실려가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그 일로 저는 소년원에 육 개월간 수감되었고 퇴소 후에도 보호관찰 처분을 받았습니다. 집에 돌아왔을 때 부모님의 표정은 지금도 잊을 수 없습니다. 실망과 체념 그리고 깊은 슬픔이 섞인 그 눈빛에 저는 처음으로 제 행동을 진심으로 후회했습니다.
이제 어떻게 살 거니?
아버지의 질문에 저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정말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몰랐으니까요. 제가 아는 것이라곤 싸움과 술 그리고 불량한 친구들 뿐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리 집 앞마당에 한 마리의 개가 쓰러져 있었습니다. 진흙과 피로 뒤범벅이 된 채 신음하는 그 진돗개는 누군가에게 심하게 맞았는지 온몸이 상처투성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무섭고 징그럽기까지 했지만 그 개의 눈빛에 무언가 다른 것이 느껴졌습니다. 그 눈에는 공포와 함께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살고 싶다는 강한 의지가요.
어떡하지? 일일구에 신고해야 하나?
당황한 저에게 어머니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동물병원에 데려가 보자. 일일구는 사람만 데려간다.
그렇게 저는 생전 처음으로 동물병원을 찾아갔습니다. 수의사 선생님은 개가 심하게 다쳤지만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다고 했습니다. 다만 주인을 찾는 것이 좋겠다고 하셨지요.
혹시 주인을 못 찾으면 어떻게 되나요?
보호소로 보내지겠죠. 하지만 이렇게 크고 나이 든 개는 입양되기 힘들어요. 결국.
수의사 선생님의 말을 다 듣기도 전에 저는 직감적으로 알았습니다. 이 개가 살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제가 데려가겠습니다.
제 입에서 나온 말에 저 자신도 놀랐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그 결정이 제 인생에서 가장 옳은 선택이었다는 것을 나중에야 깨닫게 되었죠. 집에 돌아와 부모님께 말씀드렸을 때 두 분 모두 반대하셨습니다. 제가 사람도 제대로 못 챙기는데 어떻게 개를 키우냐고요.
하지만 처음으로 저는 무언가의 책임감을 느꼈고 그 책임을 다하고 싶었습니다.
제가 키울게요. 제 방에서 같이 지낼 거예요. 밥도 제가 주고 산책도 제가 시킬게요.
아마도 제 눈빛에서 결연한 의지를 보셨는지 부모님은 마지못해 동의하셨습니다. 노란 털이 해바라기 같아 해바라기란 이름을 갖게 된 그 녀석은 우리 집 식구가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힘들었습니다. 해바라기는 사람을 무서워했고 특히 남자인 저를 더 경계했습니다. 아마도 이전에 남자에게 학대를 당한 것 같았어요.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밥을 주고 말을 걸고 조심스럽게 다가갔습니다. 한 달쯤 지났을 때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방에서 쉬고 있는데 해바라기가 조용히 다가와 제 발치에 누웠던 거예요. 그 순간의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눈물이 저절로 나왔어요. 그렇게 해바라기와 저는 하루하루 친해졌습니다. 해바라기는 더 이상 저를 두려워하지 않았고 오히려 제가 어디를 가든 따라다녔습니다. 저도 해바라기와 함께하는 시간이 즐거웠고 어느새 술자리나 불량한 친구들을 만나는 것보다 해바라기와 산책하는 시간이 더 소중해졌습니다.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왔을 때 저는 큰 결심을 했습니다. 대학 검정고시를 보기로 한 거예요. 해바라기와 산책하며 동네 훈련사분을 자주 만났는데 그분이 저한테 적성이 있다며 훈련사 일을 해보는 건 어떻겠냐고 제안하셨거든요. 그러려면 최소한 고등학교 졸업 자격은 있어야 했습니다. 처음으로 제 미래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했고 해바라기 덕분에 생긴 책임감으로 공부도 열심히 했습니다. 놀랍게도 첫 시험에 합격했고 이어서 반려동물 관리사 자격증 공부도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해바라기가 갑자기 밥을 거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체한 거라 생각했지만 상태가 점점 나빠졌습니다. 급히 동물병원에 데려갔을 때 의사 선생님의 말씀은 청천벽력 같았습니다.
간암이 많이 진행된 상태입니다. 나이도 있고 수술이 어려운 위치라.
그 순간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제게 있어 해바라기는 단순한 반려견이 아니었습니다. 제 인생을 바꿔준 은인이자 제 유일한 친구였습니다.
얼마나 남았습니까?
길어야 한 달입니다. 항암 치료를 해볼 수는 있지만.
저는 해바라기의 남은 시간을 최대한 행복하게 해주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항암 치료로 고통받게 하기보다는 좋아하는 것들을 마음껏 할 수 있게 해주고 싶었거든요. 그렇게 해바라기와 저는 특별한 한 달을 보냈습니다. 가장 좋아하는 산에 올라가고 맛있는 간식도 실컷 먹고 함께 바다도 보러 갔습니다. 해바라기가 약해질수록 제 마음은 더 아팠지만 그래도 함께하는 순간순간이 너무 소중했습니다. 그리고 예상보다 빨리 해바라기는 제 품에 안겨 조용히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정말 많이 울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단순한 상실감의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감사와 사랑이 담긴 눈물이었죠. 장례를 치르고 집으로 돌아왔을 때 부모님이 저를 앉히고 말씀하셨습니다.
해바라기가 너에게 온 건 우연이 아니었어.
무슨 말씀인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때 아버지께서 오래된 사진첩을 꺼내셨습니다. 거기에는 제가 태어났을 때부터의 사진들이 있었는데 놀랍게도 그 사진 속에는 해바라기와 똑같이 생긴 진돗개가 있었습니다.
이게 이름도 해바라기였소. 우리 집 개였지.
네? 그럼 해바라기가.
아니, 너가 데려온 해바라기는 우리 집 해바라기의 자손일 거야. 닮은 게 어쩜 그렇게 똑같던지.
어머니께서 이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집 해바라기는 너가 세 살 때 너를 구해줬어. 그때 너가 개울가에서 놀다가 물에 빠졌는데 해바라기가 뛰어들어 널 구해냈거든. 그런데 그 과정에서 해바라기가 다리를 크게 다쳤고.
그래서 해바라기를 안락사시켰소. 그 후로 내 엄마는 계속 후회했지. 다리만 절었을 뿐인데 너무 성급하게 결정했다고.
충격적인 이야기였습니다. 어쩌면 제가 데려온 해바라기는 우연히 우리 집을 찾아온 게 아닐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너가 데려온 해바라기를 봤을 때 우리는 그냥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소. 마치 우리의 잘못을 용서받을 기회 같았거든.
그날 이후 저는 더욱 확고한 결심을 했습니다. 반드시 훈련사가 되어서 해바라기처럼 버려지고 상처받은 개들을 돕겠다고요. 지금 저는 동물보호소와 연계된 훈련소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버려진 개들을 훈련시켜 새 가정을 찾아주는 일을 하고 있죠. 특히 문제 행동이 있어 입양이 어려운 개들을 집중적으로 돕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훈련소 이름은 해바라기입니다. 가끔은 제가 과거에 어떤 사람이었는지 생각하면 아찔합니다. 하지만 해바라기가 아니었다면 저는 지금도 그 길을 헤매고 있었을 거예요. 해바라기는 제게 두 번째 기회를 주었고 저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우리 집 첫 번째 해바라기는 제 목숨을 구했고 두 번째 해바라기는 제 영혼을 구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하는 일은 그 은혜를 다른 개들에게 갚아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인생은 참 신비롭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가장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가장 예상치 못한 존재를 통해 구원을 받기도 하니까요. 저에게는 그 존재가 바로 해바라기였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도 해바라기 같은 존재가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그 존재를 소중히 여기고 그 인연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연은 결코 우연이 아니니까요. 오늘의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따뜻한 햇살처럼 빛나길 바랍니다.